안녕하세요. 네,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어제 이어서 약간 세미 파티장 정도 되죠. 예, 오늘도 상승이 굉장히 컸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어젯밤에 밴드에다가 급하게 제가 어저께 좀 병원 투어를 하느라고 좀 늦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어제 밤 늦은 시간에 그 저희 밴드에 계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예, 이제 막 참 뭐 이렇게 장문의 뭐 글을 쫙 한번 얘기를 하고, 그런데 어저께 다행히 예측이 어느 정도는 맞았습니다. 예, 오늘 보면은 맞았습니다. 여기서 어저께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약간 요건 경우가 달라요. 이거는 이제 이게 봉이 이렇게 길 때 얘기인데, 봉이 이렇게 길 때 갭을 뜨든 안 뜨든 뭐가 어떻게 됐건 간에 마이너스건 종가건 갭을 뜨건 단양봉 영망치로, 아니, 이건 좀 경우가 다르네요. 예, 다른 걸 딱 이런 거지, 이런 거. 예. 단양봉 영망치 이런 거로 나오고 그 다음날 갭을 뜨든 안 뜨든 하여튼 올라가는 애들 중에 아래 꼬리를 좀 달면 좋은데 굳이 안 달아도 크게 상승하는 종목을 여기 이격, 여기 이격 이렇게 있으니까 음봉의 이격 여기를 메꿀 정도의 목표가로 보고 오늘 매수를 하시면 된다. 이러네. 그러니까 음봉이 더 이제 근사치로 따지자면요, 더 근사한 애들로 어저께 제가 샘플이 뭐였더라? 동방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이제 이건 좀 다르긴 한데, 뭐 요거라고 봐야겠지. 이거 뭐야? 워트? 예, 워트. 근데 이제 이거는 좀 경우가 다르고요. 갭을 너무 많이 떴어요. 얘는 갭을 너무 많이 떠서 여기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 경우가 좀 다른 겁니다. 걔는. 예. 여기도 뭐 좀 찾으니까 또 없냐? 요것도 이렇게 여기까지 바라볼 수 있는 건데 안 갔네요. 예. 갈만 했는데 안 갔어요. 이것도 시작하자마자 갭을 메꾸니까 조금 경우는 다르고요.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은데 약간 막상 따지니까 없네. 오늘 상한가 종목도 꽤 있고 그래서 요게 좀 셀바스 헬스케어가 약간 그런 꼴인데, 이제 뭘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어저께 하루 정도 무너지고 그 다음날 또 왕창 무너졌어요. 무너져서 여기서 마이너스에서 올라가건 종가에서 올라가건 갭을 떠서 올라가건 오늘 봤을 때 단양봉이 여기 이렇게 돼 있건 이렇게 돼 있건 이렇게 돼 있건 간에 뭐가 있건 간에 이 세 가지 중에 뭐가 있건 간에 영망치 단양봉으로 돼 있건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단양봉으로 있건 뭐가 됐건 간에 이 상태에서 오늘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올라가든 갭을 떠서 이렇게 올라가든 뭐를 해라. 뭐든 해라. 그러면 어디까지 갈 것이냐? 여기서 단양봉으로 이렇게, 아니, 붙여서 얘기했죠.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이런 상태에서 영망치로 이렇게 있을 때 오늘 보통 이제 갭을 떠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목표가가 아마 여기까지 될 것이다. 이런 종목을 위주로 오늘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많이 날 거다. 제가 어저께 막 피를 토하면서 채팅을 쳤습니다. 예. 웃기죠? 예, 채팅을 많이 치는데 피를 토했다고 그러네요. 피를 토하듯이 얘기했다고 해야 되는데, 여하튼 이렇게 오늘 이런 종목이 이제 있는지 이따가 한번 보면 되고요. 예, 어저께 이제 그 얘기를 했고요. 오늘 아침에도 또 얘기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그런 종목 위주로 해라. 그런 종목 위주로. 이런 종목 위주로 해라. 목표가는 여기. 때로는 여기 여기와 여기 여기를 메꿀 수도 있다. 여기까지 위에까지도 볼 수도 있다. 14%. 저 음봉 이격 있죠? 여기하고 여기 한 거죠. 여기하고 여기도 이격이 있죠. 여기까지 채울 수도 있다. 얘 좀 덜 갔네요. 얘 시간 날 거로 마저 갈 수도 있는데 아직 안 갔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위주로 하나만 메꾸는 게 아니라 여기도 메꾸고 여기도 메꿀 수도 있다. 두 군데를 다 메꿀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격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여기도 메꾸고 여기서 여기도 메꾸고 여기서 여기도 메꾸고 뭐 심지어 이게 세 개를 다 메꾼 것도 있어요. 이런 애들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 위주로 해라. 해보시면 어떨까 싶다. 특별한 컨셉이 없는 분들은 무조건 이런 차트를 찾아서 매매하십시오. 그랬더니 오늘 그렇게 찾아서 하신 분들, 저희 매니저는 뭐 얄짤 없고요. 예. 그런 거 위주로 하면서 또 다른 종목도 한 것 같아요. 다른 자리도 한 것 같아요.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100% 나를 믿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그죠? 매니저인데 소장을 안 믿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 밴드에 계신 분들이 날 믿겠어? 그죠? 예. 매니저도 안 믿는데. 그죠? 매니저는 혼나야 돼요. 그런 거 보면. 여하튼 오늘 상한가 좀 뭐 볼 거 없죠. 해외 차트도 뭐 오늘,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라 어젯밤에 조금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까 얘기한 그 자리에서 그 영망치 거기에서 저 그 뭐라 그러죠? 영망치 자리에서 그 갭을 떠서 올라간 종목들이 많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갭을 떠서 영망치 여기도 보면 맞죠? 메꿀 거, 메꿀 거, 그죠? 메꿀 거 두 개나 있는데 두 개 다 결론적으로 이제 어저께 하나 메꾸고 오늘 하나 메꾸고 그랬죠. 예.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어쨌든 간에 셀바스 헬스케어. 예. 이게 오늘 얘는 마이너스 0.76 마이너스 출발했는데 얘가 만약 갭을 떠서 조금 위에서 출발했으면은 예, 여기까지 갔을 겁니다. 끝까지. 여기 갭 다 메꿀 때까지 여기까지 갔을 거예요. 근데 오늘 마이너스 출발이라 거기까지 못 간 걸 겁니다. 여기 마저 갈 수 있었는데 요렇게 마저 갈 수 있었는데 못 갔어요. 원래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원래대로 목표가대로 가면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요렇게 가야 정상 오늘 피니시하고 끝나든가 아니면 시간 단일가로 그만큼 올라가든가 그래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면은 얘는 오늘 마이너스 출발했 0.76에서 출발했죠. 마이너스에서. 그래서 이제 끝까지 못 올라간 것 같아요. 그냥 뭐 하나만 한 얘기죠. 예. 뭐 미래에서 과거로 가서 뭐 그걸 검증할 수 있지 않은 이상 많잖아요. 이런 종목. 얘도 여기까지. 그죠? 얘도 여기까지. 그죠? 재수점은 여기까지. 두 개 다 메꾸는 거. 그죠? 오늘 죄다 그런 종목들이에요. 얘도 여기까지. 안 갔죠? 얘도. 예. 다 그런, 얘도 여기까지. 얘는 다 이제 딱 목표가 딱 갔네요. 저 위에 이격, 밑에 이격이 아니라 여기 위에 이격 여기까지 간 겁니다. 여기는 이격이 없죠. 여기는 없고 여기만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이 많으니까 상한가 종목 위주로 보겠습니다. 오늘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상승률 상위 보시면서 제가 아까 얘기한 거 그런 종목, 여기 이제 메꾸는 거, 여기도 이제 약간 있죠. 여기와 아유, 다 지워버리면 여기와 여기가 메꿀 게 있어요. 이렇게 메꾸는 종목, 밑에서부터 영망치나 단양봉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이 목표가 여기를 메꾸는 양봉으로 메꾸는 이런 종목들이 오늘 몇 종목이나 갔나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십시오. 몇 종목이나 갔는가. 100종목도 넘을 겁니다. 단양봉, 영망치, 뭐 하다못해 단 음봉이라도, 예, 엄청 많을 겁니다. 오늘 이제 상한가 종목만, 왜냐면 오늘 뭐 다 날라가서 뭐 오늘 어제만큼은 아니더라도 다 날라갔죠. 예. 많아요. 막 날라갔어요. 막 다. 특히 바이오들 날라갔어요. 로봇, 초전체, 전기차도 그렇지만 바이오, 진단키트, 엑세스바이오가 진매트릭스 상을 가는 바람에 우리 매니저 여기서 또 먹었죠. 랩지노믹스 이틀 동안. 그러니까 요 근래 두 번 먹은 거야. 도대체 몇 번을 먹는 거예요? 여기야? 여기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고. 다 지워버리겠다. 이제 많이 먹어요. 근데 오늘 제가 목표가를 낮게, 원래는 목표가가 거래량이 좀 큰 거, 거래량이 큰 봉의 양봉 여기인데 원래 목표가가 여기에요. 3,000 얼마야? 3,800원, 그러니까 55원이니까 55원 틀린 거네요. 여기 잡아야 되는데 제가 목표가를 여기다가 이렇게 줬거든요. 여기 밑에다 17, 18% 여기다가 목표가를 여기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 한 칸 밑에다가. 그랬더니 노발 대발, 너 죽고 나 죽자. 너 언제 한번 길거리에서 걸리면 머리끄댕이 잡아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말을 한 건 아닌데, 아, 작살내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막 엄포를 놨습니다. 이제 잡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어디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잡을 수는 없어요. 잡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마음대로 막 하는 겁니다. 그죠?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상한가 종목부터 한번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일단 엑셀 이름 뭐 이래.
관심종목 해놓고 실시간으로 보면은 엑셀 세라퓨틱스, 예, 종가상이네요. 내일 뭐 무너질 수도 있고요. 종가상이니까 무너질 수도 있는데 여하튼 뭐 16만 8천. 그럼 시간 단위가로 무너지진 않았겠네요. 4만 8천. 신규주입니다. 모릅니다. 내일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모르는데 제가 그냥 알고 있는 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그것뿐이 몰라요. 13%까지. 여기는 너무 낮죠. 36%, 43%니까 내일로 따지면 6%, 뭐 12%, 13% 정도 되는데 뭐 재수점은 여기까지 가겠죠. 연상까지. 근데 그럴 제목은 아닌 것 같고 저기까지는 솔직히 아닌 것 같고요. 예. 뭘 따지고 싶어도 몰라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제가 신규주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건데 어쨌거나 얘가 내일 만약에 가게 된다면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5%나 6%, 또 12에서 13%까지는 올라간다면, 만약에 올라간다면 확률이 있다. 근데 이것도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 자세히 보면은 어제 이격이 있어요. 이격이 어딘지 보여드릴까요? 이격이 여기와 여기 이격이 있습니다. 이걸 메꾸려고 양봉으로 메꿨어요. 그죠? 근데 영방치가 이렇게 있죠. 단양봉이 있죠. 7%니까 단양봉이라고 하기엔 조금 <clears throat> 민망하네요. 어쨌거나 마이너스 0.82에서 출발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을 갔습니다. 마이너스에서 가서 상을 들어갔기 때문에 16만 8천 분이 안 되고 시간 단위가도 뭐 4만 8천 분이 안 되지만 내일 그냥 뭐 얼마 올라가지도 못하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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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하고 그냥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는데 그 신규주가 그래서 안 좋은 점이죠. 이럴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아까 얘기한 대로 6, 7% 여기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아니면 여기 치매 머리 아니면 양봉의 머리 여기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너무 12%, 13% 또는 6, 7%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진매트릭스 오늘 똑같이 저 엑세스바이오와 똑같이 진단키트 대장인데 제가 이걸 아까 이 새끼를 어떻게 봤더라? 제가 장중에 그어놓은 건가? 아, 아닌가 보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얘는 나중에 상을 갔죠. 예, 제가 진매트릭스가 상을 먼저 가고 그다음에 엑세스바이오가 상을 갔어요. 그래서 진매트릭스가 상을 갔을 때 아, 진단키트가 상을 갔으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얘가 이제 상을 갔고요. 근데 엑세스바이오가 상을 따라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진단키트 애들이 다 요동을 친 겁니다. 그래서 평소 목표가보다 좀 많이 간 것 같긴 합니다. 예. 또 오늘 또 나름 파티장이었고요. 여기 물량을 여기서 위에 건 여기 거는 여기서 받았어요. 밑에 것도 여기서 받고 있고요. 여기서도 밑에 거 또 받았고요. 그럼 이 위에 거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죠. 그럼 내일 이 위에 거 받으러 가겠죠. 어디까지? 10%까지. 더 이상은 모르겠습니다. 10%까지. 딱 10%까지입니다. 더 이상은 몰라요. 9%, 10%까지인데 더 이상은 모릅니다. 오상자이엘 뭐 얘 계속 하라고 하고 있는 애 아닌가요? 예. 근데 이게 조금 피긴 폈네요. 제가 얘 어느 때가 한번 봤을 때는 완전 무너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 펴지려고 하는데 조금 펴지고 펴지고 완만해지고, 야, 여기 완만해지고까지 갔는데 완만해지고 나서 또 무너졌어요. 여기서 또 깼죠? 120을 또 깼죠? 그럼 부서지는 겁니다. 120을 깼으니까 120 밑에 꿈에 120 밑에 있는 애의 꿈은 120. 꿈을 다 이뤘어요. 11만 7천. 근데 뭐 2만 8천 뿐이 안 돼. 잘못하면 6시까지 잘못하면 상 깨질 것 같은데 뭐 만약에 안 깨진다면 내일 얘는 뭐 그냥 별거 없습니다. 얘는 그냥 무너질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 그냥 무너질 것 같아요. 가뜩이나 종가상이에요. 얘는 그냥 무너질 것 같아요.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정도 한 2, 3%, 3, 4% 갭 떠서 뭐 여기까지도 잘하면 10%, 10%까지도 가, 10%? 10%까지도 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이것도 힘든 겁니다. 이렇게 10%가 9%, 10% 가는 것도 힘들 거예요. 간다면 그 정도 가고요. 압타모 사이언스 여기 안 깨졌나? 1615주인데 안 깨졌네요. 조금 더 늘었네. 늘었는데 그렇다손 치더라도 이게 뭐 굉장한 상 가고 나서 풀리고 상 가고 나서 풀리고 일부러 털은 겁니다. 던졌어요. 주포애들이 던진 겁니다. 개미가 던진다고 이렇게 안 돼요. 주포애들이 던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억 단위로 던져봤는데 이렇게 거리를 안 터져요. 어림도 없습니다. 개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저렇게 던질 리도 없고, 그죠? 올라가기를 바라지 개미들이 내려가기를 바라는 게 아니니까요. 내일 1615, 2만으로 늘었다. 여기를 넘어, 근데 여기가 저거란 말이야. 그죠? 박철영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를 넘어서 날아갈 텐데 저기 너무 없어. 지금 이거 잔여 물량, 아니 저, 예, 대기 물량이 너무 없어서 뭐 이렇게 날아간다고 하기에는 조금, 예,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못 넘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거래량 있어서 못 넘을 것 같은데 만약에 넘는다 그러면 이건 날아갑니다. 날아가서 한 18에서 22% 여기까지 최소한 여기나 여기까지 이제 갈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안 하는데 내일 예상 체결가를 보면 압타머 사이언스가 만약에 수급이 몰린다 그러면 한번 8시 59분까지 몰리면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한번 가겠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엑세스바이오 진단키트 이제 오늘 두 번째 대장으로 갔는데 진매트릭스가 가고 엑세스바이오가 상을 들어갔는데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그래도 나쁘지 않죠. 12시 간 넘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런 것도 근데 얘가 26만 4천. 일단 대장은 아닌데 13만 1천. 근데 내일 얘가 대장으로 설 수도 있어요. 엑세스바이오가. 진매트릭스가 원래 얘가 그렇게 대장을 쓰는 애가 아닌데, 그죠? L에 대장을 쓸라 치면은 얘가 대장감이죠. 내일 대장이 바뀔 수도 있겠네요. 차트 보니까. 안 바뀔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얘가 오히려 대장 노릇할 확률이 커요. 중간에 물량 받은 게 여기 조금 밑에 거 받고 중간 거 받고 위에 거를 받은 적이 없어요. 요 근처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근처 그 물량을 받으러 한 요 정도까지, 한 요 정도까지, 잘 안 보이는데, 아, 이게 좀 잠깐만요. 잘 안 보이는데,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너무 저걸 베베 꽈놔가지고 치매 절반 너무 높지 않나? 치매 절반은 너무 높지 않나? 여긴 너무 높지 않나? 15%면 14%, 15%면 너무 높은데 14, 15는 아, 근데도 거기네. 얘는 정확하게 매물대가 지금 보이지가 잘 않아요. 얘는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 위에 게 지금 정확하지가 않은데 여하튼 내일 한 6, 7% 정도 올라가는 척하다 무너지든가 아니면 얘가 만약에 제대로 상승을 한다면 15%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15, 14, 15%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14, 15고 얘는 아까 몇 프로였죠? 진매트릭스는 여기서 간다 그러면 여기 7%. 아, 비슷하네. 아, 둘이 비슷하네요. 예. 누가 뭐 대장인 거 누가 뭐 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전반적인 차트를 봐서는 엑세스바이오가 진매트릭스보다 엑세스바이오가 더 대장 같긴 해요. 그 다음에 한양증권 우가 상을 갔는데 얘는 뭐 이렇게 많이 간, 점상 가고 또 상 가고 또 상 가고 3상을 갔어요. 3상을 갔는데 3상은 다음에 뭐를 노리죠? 5상을 노리죠. 5상 가려고 그러면은 오늘 이후로 60%인데 야, 60% 되냐 얘가? 오늘 이후로 60% 안 되죠? 되나? 아, 있네 저기. 그렇다고 60% 여긴데, 야, 이게 이렇게 갈까요? 이게 60 이렇게 갈까요? 이 정도? 그 상장한 그 가격인데, 야, 갈라치면 또 가겠네. 이런 거야? 이렇게 길고 여기 짧고 이걸로 보통 이렇게 반반인데 이렇게 물량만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열로 와 있어요. 그래서 반반인데 필요 이상으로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지금 너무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죠? 그러니까 여기 짧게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설마 그러진 않을 테고요. 이거를 내일 이후로 연상을 더 가서 이거 60% 만들고 5상을 간다? 쉽지는 않겠습니다. 예. 그래봐야 지금 대기 물량 23,300이고 지금 시간 날까 7,858이 만주도 안 되는데요. 예. 저럴 건 아니고 얼추 제가 봤을 땐 다 간 것 같아요. 갈 만큼 다 가서 내일 요 정도에서 아마 무너질 것 같습니다. 요 정도에서 33,000원대에서 아마 무너질 것 같아요. 여기 잘 보시고요. 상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서 쭉 올라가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 정도 이제 큼직큼직하게 보는 겁니다. 디테일하게 보는 게 아니라 5상부터는 이제 큼직큼직하게 보는 거예요. SI 리소스 뭐 정지도 되고 뭐도 하고 하다가 맞나? 네, 정지되고 뭐도 하고 하다가 하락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정지된 그 선까지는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종목들의 특성인데 지금 너무 높죠. 예, 너무 높아서 얘는 어림도 없어요. 가봤자 한 이 정도?
야, 그래도 60이야? 가봤자 그 정도인데 60이면 연상짜리잖아요. 그럴 리는 없고. 애매하다. 얘는 58만 7천. 시간 단일가는 27만 반으로 줄었고요. 분봉상으로 볼 때는 종가상 뭐 연상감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침의 절반 정도, 요 정도, 여기 매물대 여기 요 정도, 한 7, 8%에서 10% 정도, 7, 8%에서 한 10% 정도, 그 정도가 적당선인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막 엄청 몰리면 날아가겠지만 지금 상황 봐서는 얘는 그렇게 올라갈 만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리고 유틸렉스가 27.66%로 끝났는데 아마 이 시간의 상입니다. 그러면 얘는 오늘 상한가를 들어간 거랑 마찬가지예요. 29만 1000. 대기 물량이 본장에서는 없지만 시간 단일가로 29만 1000. 상한가를 들어가고 나서 29만 1000이 대기 물량이 있는 거예요. 얘는 그걸로 계산을 만약에 한다고 치면 여기선 상이 안 들어갔으니까요. 종가에 이제 동시호가에서 이제 조금 올려치고 시간외로서 지금 상을 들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많이 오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냥 보통 무너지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120을 돌파해서 지지도 안 하고 그냥 상한가로서 훅 슈팅을 한 거 보면 무리해서 뭔가 경황도 없이 그냥 뭔 경황도 없이 그냥 첫 지지에서 그냥 슈팅을 해버렸죠. 이렇게 급하게 올라간 애들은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내일 그냥 무너지든가 요만큼 올라갔다 무너지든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8% 그냥 무너지든가 8%에서 무너지든가, 예, 그렇게 보이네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KCTC는 물류주 대장이고요. 예, 살벌하죠. 예. 돌파, 조정, 지지도 없고 이게 하나가 지지야. 그리고 바로 상승한 거예요. 예. 뭐 어떻게 가든 여기까지 가고 싶어 하겠죠. 거길 돌파하든가. 근데 일단 마이너스고요. 예, 별별 없는 것 같고 오늘 한 몇 종목만 그렇게 볼까요? 이제 제가 얘기한 식으로 그렇게 노린 종목들 중에 크게 간 종목이 뭐가 있나. 얘도 맞죠? 아까 얘기했죠? 여기까지 가는 거라고. 음봉 옆에 영망치나 단양봉, 이건 도지죠. 예, 거기서 여기 이격을 메꾸는, 왜 안 거죠? 이격을 메꾸는 식으로 올라가서 이격을 다 메꿨습니다. 그리고 돌파까지 했죠. KCTC 하나 갖고요. 예, 이제 KCTC 하나 갖고, 얘는 경우가 다르고요. 다르고 얘도 조금 약간 다른, 얘는 시작하자마자 여기를 맡겨버렸으니까 의미는 다른데, 그러니까 의미는 같은데, 예, 조금 다른 자리예요. 의미는 같은데 약간 다른 자리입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줄한 거죠. 여기하고 여기 메꾸느라고, 예, 간 거 맞죠? 랩지노믹스도 얘는 다르고요. 그다음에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그 몇 종목도 안 되네. 제가 다 못 찾아서 그럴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눈치를 까야 돼요. 워트도 마찬가지죠. 얘 아까 봤죠? 워트도 여기서 여기까지 메꾸려고 간 건데 얘는 뿌리가 없이 날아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는 게 아닙니다. 시초가가 11점 몇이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이런 식으로 종목이 간다고 얘기를 했어도 저렇게 점프를 저 정도까지 뛰는 종목은 하시는 게 아닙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스카이문 얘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라 원래는 안 하는 거지만 어쨌거나 현상으로 보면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그때 몇 프로였죠 이게? 몇 프로였더라? 900. 지금 평단에도 922% 정도 되네요. 예, 하는 게 아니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듯 만 듯 그냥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얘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또 알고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많이 올라갔죠 오늘. 얘 이거 여기 메꾸고 여기서 여기까지 메꾸고 여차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메꾼 거예요. 다 메꿨습니다. 오늘 우리 SY 에틸텍은 제가 SY 스틸텍은 제가 장중에도 얘네 보세요. 이거 얘네 다 메꾸고 올라가고 있죠. 영망치에서 도지에서 올라가는 종목 이런 거 하시는 겁니다. 다 메꿨어요. 그죠? 이 이격을 음봉과 음봉의 이격을 다 메꿨습니다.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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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메꿨습니다. 예. 굉장히 상승을 크게 했고요. 얘도 마찬가지 여기까지 이미 거의 있네요. CNC 인터내셔널 얘도 이격 여기서 아니, 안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격을 정확하게 딱 메꿨습니다. 목표가가 딱 나와 있죠. 예. 그냥 살아있는 목표가네요. 거기가 음봉의 저점, 양봉의 머리, 음봉의 저점. 양봉의 머리들이 모여있는 곳, 음봉의 저점. 그리고 거래량이 큰 양봉의 머리 또는 음봉의 거래량이 크면 이렇게 되겠죠. 거래량이 큰 양봉의 머리 또는 거래량이 엄청 큰 음봉의 저점. 얘가 목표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목표가 훈련 계속 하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고요. 오늘 제가 그어놓은 게 맞네요. 얘는 경우는 조금 달리 보이지만 원리는 똑같은 겁니다. 얘도 원리상으로는 여기까지예요. 그죠? 근데 돌파를 했고요. 바이넥스 얘도 여기, 얘도 다 메꿨네요. 이거는 어저께 메꾸고요. 여기는 오늘 메꿨어요. 여기는 오늘 메꾸고요. 또 뭐, 아, 여기는 없구나. 예, 두 개 다 메꾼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트를 뭐 뉴스 보고 뭐 보고 야 오늘 뭐 이게 올라간대 저게 올라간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차트를 볼 줄 알면 그냥 이런 종목 찾아서 그냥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이거를 지금 몇 개를 그리고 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잠깐 보는 건데, 그죠? 여기도 있네. 그죠? 지금 몇 개를 그리는 거예요. 자리를 알면, 자리를 알고 목표가를 하는 훈련을 돼 있으면은, 야, 어떤 종목이 간대, 야, 유료 사이트 어디 갔더니 무슨 종목 그거 간대, 그거 볼 필요 없어요. 굳이. 몇 개야 지금 몇 개 굽고 있는 거예요. 지금 셀루메드 여기 또 굽고 있죠.
귀찮으니까 이제 그만할게요. 이것도 귀찮네. 여러 개 보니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차트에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굳이 어느 어느 종목이 간다고 뭐 누가 찝어주거나 다른 어떤 기타 다른 외부적인 어떤 그 소스를 받고 싶은 그런 게 없어도 저절로 잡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세히 하라는 게 아니라 기초적인 거는 확실히 하셔야 돼요. 한 2년에서 2년 반이면 다 할 수 있어요. 웬만한 분들. 그냥 한글 알고 숫자 알고 더하기 빼고 더하기 빼기 이거 두 개 곱하기도 필요 없어. 한글, 숫자, 더하기 빼기 이것만 다 알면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어이구, 깨져버렸네. 예, 어차피 이제 방송 그만하라는 뜻인가 봅니다. 예, 오늘은 급하게 방송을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어저께 늦게 와가지고 방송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제가 방송을 너무 늦게 하는 게 좀 죄송스러워서 내일 이런 컨셉 별 어떤 소스나 별 컨셉 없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목표가 이렇게 두시고요. 한번 매매해 보세요. 이제 제가 어저께 막 급하게 얘기를 했는데 종일 방송을 기다려주신 분들한테 민망해가지고 예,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예, 맞아서 오늘 수익을 많이 내신 것 같습니다. 저희 매니저도 많이 냈고요. 다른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또 당연히 되셨겠지 하고 제가 믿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조정을 좀 할지도 몰라요. 오늘 이틀 동안 장이 좋았기 때문에 내일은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조정을 할 확률이 크죠. 예, 두 번이나 한 번 올라가고 두 번이나 올라갔으니까 세 번, 우리나라 3세판 좋아하는데 내일 올라가서 끝낼지 한 번, 두 번, 세 번 일단 올라간 상태에서 무너질지, 그러니까 올라가긴 가는데 올라간 다음에 3일째는 무너질지 아니면 올라가지도 못하고 무너졌다가 하루 이틀 가고 하루 페이크 주고 그 다음에 3일째 올라갈지 이건 아무도 모르지만 내일은 조정할 확률이 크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방송이나 밴드에서 채팅이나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 더운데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